어, 오늘 좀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어, 우리 구약 시절에는 그 이렇게 눈에는 눈, 또 이에는 이 이래가지고 딱 그냥 뿌린 대로 거두게 하는 그런 것을 이제 정의로 이렇게 했는데 가끔 이제 그게 더 <laughs> 정의롭지 않을까 이런 <laughs> 생각도 예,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왜 예수님께서, 예수님은 이제 또 우리에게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이제 내어주라라고 들이대라라고 이제 하셨는데, 지금 같은 그 분노의 시대에 어, 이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음성이 어떤 의미가 있을지 우리가 좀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싶어서.
네.
네.
아, 오른뺨, 왼뺨 그거요?
네.
예, 예.
<laughs> 너무 어려워요.
참, 드디어 그 질문이 나왔네요. 이 중요한 질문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김 목사님께서 먼저 이제.
야, 피하는 방법도 참.
<laughs> 이거 참,
네.
주여 찾으셨습니다. 주여 찾으셨어요.
아, 이거 참, 어, 진짜로 이게 목회자들이 또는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대답하기 힘든 게 오른뺨 맞으면 왼뺨 들이더라.
네.
근데 중요한 질문이니까 가운데 앉으신 분이 들어야 <laughs>
음. 중요한.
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했으니까 제가 저는 이제 그거는 발상전환이다.
전 따라가겠습니다.
발상전환이 있으면 된다. 우리가 팔복의 말씀 보면 제가 약간 표현을 거시기하게 할 테니까 가난에 빠진 것들은 복이 있나니, 질질 짜는 것들은 복이 있나니, 얻어 터진 것들은 복이 있나니.
그치.
그게 그 팔복의 말씀이 다 심령이 가난한 자, 애통하는 자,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. 그, 그 성경을 이렇게 거꾸로 보면 되는 거예요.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. 천국을 소유하면 이 땅에서 좀 가난해도 억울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죠. 음. 발상의 전환이라는 게 저는 성경에 보면 이제 원수를 갚아라가 아니고 원수를 사랑하라 이런 음. 말씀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원수가 때로는 뭐 아주 그런 흉악무도한 게 아니고 막 엄마도 원수가 됐다가 마누라도 원수가 됐다가 친구 너무도 나하고 가까운 사람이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는 불가능한 것이지만은 저는 그 논리를 역발상의 논리를 지는 것이 이기는 거다. 사업을 잘하는 장로님 얘기 들어보니까 왜 사업을 잘하시냐? 항상 거래처에가 져준다는 거예요.
어허.
그럼 그 사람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계약을 잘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는 것의 이김, 내려놓음의 자유, 포기의 축복, 그런 논리로 하면 내가 네 한 주먹 내 한 주먹 하면 이건 점점 감정만 이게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져주는 게 오히려 그게 이기는 거다. 더 차원 높은 고수의, 지금 목사님이 저한테 딱 어려운 질문을 넘기듯이 이게 무슨 고수의 수법이 아닌가.
다시 넘기시겠어요?
그 이렇게 가는 건데.
결론을
아니,
마지막까지 결론을.
내주시겠다.
아니 근데
결론을
예, 그래요,
예.
내주시겠다.
그래요.
근데 사실은 서,
아니, 지형은 목사님이 결론 내는 게 맞아요.
네네.
여기
아니 서 목사님은
음.
교수님이시니까.
사실은 그 영성에 대해서 뭐 아주 깊이 전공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분노에 대한 얘기 나와 어, 주제잖아요. 근데 우리 서정오 목사님이 진짜로 아니 진짜로 우리 한국 교계에서 영성, 뭐 spiritual formation 거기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리더시니까.
음.
그래서 제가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제가 좀 마무리 대, 대략 정리해도 될까요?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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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니, 아니.
점점 기대가 커지는데 괜찮을까요, 제 목사님?
아, 저.
정리는 교수님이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.
네. 예.
아, 저는 뭐 그 영성적인 얘기 말고, 어, 제 경험을 조금 얘기를 할게요. 그것이 오히려 더, 어, 좀 쉽게 에, 전해질 것 같아서요. 신학생 시절이었어요. 뭐, 어, 이제 전도사이죠. 뭐 교육전사죠. 전도사도 아니고 교육지도였는데, 음. 어, 서울에 있는 모 교회의 전도사로 일월 첫 주에 부임을 했습니다. 근데 거기에 이제 선생님, 중고등부 가르치는 전도사였으니까, 어, 거기에 있던 굉장히 우락부락하게 생긴 한 남자분이 이제 개회, 개회 기도하고 회의를 딱 시작했는데 그냥 딱 일어서더니 나를 보고 욕을 하는 거예요.
음.
야, 너 뭐 뭐 뭐 뭐 하고 전도사 처음 봤는데 너 이따구로 교사 명단 작성했냐?
어.
근데 내, 내가 작성한 거 아니거든.
네.
첫 주였으니까 지난주에 아마 뭐, 뭐 그 위원들이 뭐 교사 임명하고 뭐 그랬을 거예요. 딱 받아놨는, 아, 그리고 소리를 지르시면서 한, 한 이십 분 동안 나를 막 한 거예요. 제가 외아들이잖아요.
음.
B형 남자잖아요.
네.
우리 집에서는 나를 건드릴 사람이 없었고 음. 군대에서 삼 년 동안 내가 아니다 그러면 뭐 그 양반 계급이 대위든 대령이든 상관없이 들어 받았거든요.
네.
그래서 일주일 동안 연병장 하루에 여덟 시간씩 완전 군장하고 <laughs> 놀던 사람 꽤 고집불통인데 그 순간에 열이 팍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한 이십 분 동안 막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는데 야만큼 예, 어, 여기 꼭지가 열린 게 바로 직전이었어요.
어. 이십, 이십 분 동안 올라가셨으면 굉장히 천천히 올라가셨네요. <laughs> 예.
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어, 부임한 첫날 내가 사표를 던지고 가는 최초의 전도사가 될 거냐.
음.
아, 그러는데 그 순간에 내 마음속에 아, 이런 기도가 나왔어요. 성령님, 제 성질 아시잖아요. 나 이거 지금 터질 것 같아요.
음.
저를 지금 붙잡아 주시지 않으시면 저 이거 폭발할 겁니다. 저 좀 도와주세요. 음. 그거 한 번, 하나 한 것밖에 없어요.
음.
근데 그 기도 순간에 여기까지 올라갔던 게 싹 내려오더니 차분해졌습니다.
어, 압력이 빠졌네요.
압력 빠졌어.
터지기 전에. <laughs>
그 양반이 앉자마자 제가 일어서서 아, 사과부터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오늘 처음 와가지고 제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이 회의 끝난 다음에 제게 알려주시면 관계자들하고 의논해가지고 다음 주에 명단 다시 작성하겠습니다. 그리고 앉았어요.
음.
근데 이 양반이 서서 막 떠들다가 본인이 얼어버렸어요.
뻘쭘해지셨겠어요.
근데 그분이 그렇게 한 이유는 음.
아.
전도사를 쥐어 박아가지고 사건을 터트리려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당회에 음. 자기가 그 교회에서 푸대접 받았던 것에 대한 어떤 사건을 일으키려고 했었던 건데 저는 그냥 희생양으로 한 거죠.
음.
아.
아.
음.
알면서.
근데 이 양반이 딱 서 있다가 앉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밖에도 못 나가고 막 얼어 있었어요. 음. 그러다가 하여튼 그렇게 끝났습니다. 그 다음 주부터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?
무슨 일이 일어났어요?
그분이 지금 은퇴 장로님이십니다. 그 교회 <laughs> 그러신데 장로님이셨어요.
음.
그분이 그 다음 주부터는 야, 서정오, 저건 진짜다.
어.
어.
그래가지고 제가 그 교회를 떠날 때까지 제가 기획했거나 말하거나 그런 건 완전 대변인 되셨어요. 돈
아.
오.
모자라면 당신이 돈 대서라도 하셨어요.
오.
든든한, 아.
그래서 저는 지금도 생각해보면 와, 성령께서 한 번 참게 해주셨는데 나는 그 후에 엄청난 축복받고 살았거든요.
음.
그래서 그 이런 경험을 하고 난 후에 지금은 요즘은 뭐 그래도 폭발할 때 많죠.
음.
하지만 최고의 방법은 성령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.
아멘.
음.
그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
근데 목사님, 어, 어,
거기에 그 오래 참음이
네.
예.
네.
어떨 때는 몇 년이 아니고 이십 분만 참으면
예.
아, 아하.
이게 오래가 된다더라고요.
아,
이십 분만.
오 분,
이십 분, 네.
아, 아, 오 분.
일 분, 어떨 때 일 분만 참아도
아.
네.
어.
그게 성경에 오래 참음이라.
오래 참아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얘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거는 정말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구나. 어떻게 왼뺨 맞았는데 오른뺨을 댈 수
음.
예.
있겠어요. 우리 힘으로는 못한다가 결론인 것 같습니다.
네. 안 돼요. 네. 네.